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랜드 축구단 김태완 단장입니다. 제가 오늘 여러분들 앞에 나와서 이렇게 인사드리는 이유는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함께 만들고자 했던 저희 구단의 공식 팀 명칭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. 지난 4월 14일 창단 발표한 이후에 팬들과 소통하면서 함께 구단을 만들어 가겠다는 저희 구단의 분명한 방향과 그 비전을 가지고 또 팀 이름을 같이 만드는 작업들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5월 달에 구단 명칭을 공모하였고 또 그 명칭 결과를 가지고 7월 달에 올스타전과 또 전화 설문조사와 또 8월 달에 팬포럼을 통해서 팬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마침내 오늘 축구단의 최종 이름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구단의 이름은 바로 서울 이랜드 FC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공모전을 통해서 많은 좋은 이름들을 나왔었습니다. 그리고 솔직히 팬 여러분들을 통해서 서울 이랜드, 서울의 제2구단, 또 아시아의 명문구단으로서의 걸맞는 이름을 많이 기대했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셔서 또 여러 가지 많은 이름들이 나왔었습니다. 하지만 그 결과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서울 이랜드 FC라는 이름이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였고 또 그 이름에 대해서 저희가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됐었습니다. 왜 그러냐면 기업 이름이 명칭이 들어갔기 때문이었습니다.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기업 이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이름인지에 대한 많은 고민이 있었고 또 그걸 팬 여러분들과 확인하는 과정을 거쳤고 7월 말에 모바일 설문 전문 업체인 오베이를 통해 서울 시민 2,000명에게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. 그 중에 62.3%가 기업명이 들어가도 좋다, 상관없다라는 답변을 얻었었고 그 중에 36.9%가 서울 이랜드 FC를 1위로 선택을 하였습니다. 공모전을 통해서 나왔던 가장 많은 득표를 받았던 4개의 구단 이름은 서울 이랜드 FC와 이스턴 서울 FC, 그리고 서울 강남 FC, 또 서울 이랜드 시티 FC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 서울 이랜드 FC가 36.9%를 차지하였고 또 저희가 올스타전을 통해서 얻은 설문조사와 또 8월 초에 팬포럼을 통해서 팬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은 결과 서울 이랜드 FC가 가장 많은 팬들로부터 선택받은 이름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서울 이랜드 FC가 이제 새롭게 출발합니다.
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팬 여러분들, 저희를 믿고 함께 해 주십시오. 팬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. 지난 4개월 동안 여러분들과 걸어왔던 것처럼 초심을 잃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길 원합니다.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고 싶은, 들려주시고 싶은 그런 모든 많은 이야기들을 저에게 들려주십시오. 여러분들 옆에서 함께 걸어가며 또 함께 대화하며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그런 친구 같은 클럽, 애인 같은 클럽, 가족 같은 클럽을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서울 이랜드 FC 화이팅!